할렐루야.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김요한 목사입니다.
브라이언 김 집사입니다.
예, 좀 답답한 것 같은데 잠깐 벗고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스크는 벗고. 네,
아, 시원합니다. 자, 저희가 지금까지 아무도 가지 않은 길 영상을 이 강의실에서 어, 찍었습니다. 좋은 강사님들과 훌륭한 강의로 여러분들께 나눴는데, 아, 오늘은 이제 현장을 좀 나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강의한 내용이 잘 지켜지고 있는지 하는 마음으로 한번 현장에 가서 방역은 잘 하고 계신지, 또 한 가지 매출이 정말 잘 올라서 우리의 강의가 효과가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인터뷰를 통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어, 집사님, 저희가 지금까지 강의를 하면서 어떤 내용으로 강의를 했었죠?
네, 네. 네, 지금까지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바뀌어진 비즈니스 환경에 비즈니스들이 어떻게 대처를 하셔야 되는지, 어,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뭐 옐프 이런 소셜 마케팅을 통해서 어떻게 가게가 잘 방역이나 이런 대처를 하고 있는지 손님과 대화를 나누고 손님에게 신뢰를 쌓아주는 방법, 그리고 새로운 손님을 찾는 방법들을 강의를 드렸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아주 훌륭하게 짧게 잘 요약을 해주셨는데 강의 내용이 잘 진행되고 있는지, 집사님 우리 한번 마스크 다시 쓰고 하나, 둘, 셋, 출, 출발!
네, 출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지금 큐어포케 앞에 나와 있습니다. 큐어포케를 운영하시는 소피아 집사님과 이 시간 잠시 인터뷰를 할 건데요. 여러분, 제가 지금 답답해 보이지 않나요? 원활한 인터뷰를 위해서 제가 마스크를 잠시 벗겠습니다. 네, 시원합니다. <laughs> 자, 어, 집사님 본격적으로 이제 인터뷰를 하는데요.
네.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코로나를 맞이했잖아요.
네.
어, 집사님 그때 당시 어떤 심경과 그때 당시 상황을 좀 잠시 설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어, 저희는 계속 어, 가게 문을 열어야 할지 아니면은 어, 직원들이 가게를 계속 나올 수 있을지 아니면 렌트비는 어떻게 해야 하며 그런 걱정을 많이 했어요.
네. 음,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그때 상황하고 이제 국면이 바뀐 것 같아요. 오픈도 하고 뭐 이런 상황인데 집사님 지금 상황은 좀 어떠세요?
어, 지금 상황은 어, 코로나 때문에 모든 게 체인지 됐지만 어, 이제 dine-in 손님이 코로나 전에는 오십 퍼센트가 dine-in 손님이었는데 이제는 팔십 퍼센트가 온라인 손님, 테이크아웃 손님입니다.
네. 어, 그러면 온라인 매출에 대해서 제가 좀 잠깐 여쭤보고 싶은데요.
네.
집사님은 처음부터 온라인 마케팅을 시작하셨나요? 아니면 중간에 하셨는지, 그리고 또 코로나 사태 이전과 코로나 사태 이후에 그 온라인 마케팅이 어떻게 워킹이 됐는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음, 네. 저희는 오픈할 때부터 어, 온라인 이 마케팅 회사에 차지해야 할 비용 부담이 있었지만 투자라고 생각하고 예, 저희는 처음부터 셋업을 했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오케이. 예, 예.
예, 셋업한 거 지금 이런 사태가 이제 일어날 날 거라고 생각은 안 했지만 못했지만 오히려 너무 지금 어, 찾아오시는 손님들 그리고 이제 온라인 고객, 기존 고객들이 많이 도와주셔갖고 지금 잘 견디고 있습니다.
생각은 못했죠. 네. 어, 예, 예. 네, 네.
네.
아, 그러니까 처음부터 세팅을 해놨는데 그때 당시도 물론 뭐 효과는 있었겠죠.
네. 네, 지금은 예.
그러나 미비했지만 이렇게 코로나 사태가 터지면서 이게 조금 더 효자 노릇을 그래도 했다.
예, 당연하죠.
온라인 마케팅을 통해서 입소문도 나고 그것이 바로 뭐 우버이츠나 도어대시나 그룹허브로 이렇게, 어, 구매가 이루어져서 매출이 올랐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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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더 마, 예, 더 많이 올랐습니다.
맞습니까? 아, 더 많이 올랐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어느 정도, 그러니까 본 비즈니스 한 달 기준으로 매출로 봤을 때 이렇게 온라인 마케팅으로 어느 정도 차지하는지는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저희 가게, 예, 저희 가게 매출의 팔십 퍼센트가 지금 온라인, 마-, 온라인 매출이고요.
대충 퍼센테이지로. 네. 네. 어, 아, 현재로서는.
그리고 테, 예, 테이크아웃 매출입니다.
예, 예.
팔십 퍼센트.
자, 마무리를 할 건데요. 우리 세미한교회 성도님들 가운데도 이렇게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그런 분들을 위해서 당부의 말씀 짧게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모두들 힘내시기를 바라며, 어, 사람이 마음으로 계획할지라도 그것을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니까, 어, 담대하게 기도하시며 나, 나아가시길 기도합니다.
어허. 아멘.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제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네.
참으로 고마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루하루 우리에게 삶을 허락하시니 먼저 감사드립니다. 코로나로 어렵다고 하지만 그래도 하루하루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이렇게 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 저희는 진스 도넛에 왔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저는 지금 진스 도넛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진영 안수 집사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목사님.
반갑습니다. 이렇게 안수 집사님과 인터뷰를 해야 되는데 마스크가 많이 부담스럽습니다.
예,
우리 양해를 구하면서 마스크를 잠깐 벗고 우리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안수 집사님, 코로나 사태 네, 궁금합니다. 처음에 이 사태를 맞이했을 때 당시의 상황과 어떤 당시의 심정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한번 나눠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코로나 사태가 생기면서 저희들 가게 매출이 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어, 갑자기 떨어졌어요.
아,
예, 그때는 어, 정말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네, 아, 그렇죠.
예, 그래서
아무리 국가에서 뭐 론을 지원한다, 뭐 한다 그래도 그건 일시적이었으니까 많이 힘드셨으리라고 생각을 해요.
예, 예,
코로나 사태를 지나면서 어떤 새로운 방법을 도입을 해서 이렇게 또 매출에 도움이 됐다고 하는데 어떻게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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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 코로나 사태가 터지고 난 이후에 어, 매출이 너무 떨어지고 해서 힘이 들어서 어, 여러 군데서 얘기를 듣다가 어, 온라인 판매 얘기를 듣고 아, 예, 우리도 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그때 이제 두 달 전에 준비를 해서 어, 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네. 아, 온라인 마케팅에 대해서 들으셨군요. 네. 아, 네. 어. 아, 그럼 코로나가 터진 지가 벌써 한 삼, 사 개월 됐, 됐는데 처음에 힘드셨지만 곧바로 해서 또 이제 빨리 세팅을 해서 온라인 판매를 시작하셨다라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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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건 조금 더 디테일한 질문인데, 어, 액수는 정확하게 말씀 안 하셔도 되고요.
예, 예,
<laughs> 자, 그러면 지금 비즈니스 온라인 마케팅을 하면서 혹시 매출의 어느 정도가 이렇게 올라와 있는지, 예, 궁금합니다.
예, 예. 처음, 처음 시작했을 때 한 십 퍼센트 조금 안 되는 어, 수준이었는데 지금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예, 계속해서 어, 매일 어, 주문량이 늘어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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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예, 예,
사실은 도넛 가게는 직접 와서 뜨거운 커피와 갓 나온 따끈한 도넛을 먹어야 제맛인데, 이제는 직접 오시는 분도 물론 꾸준히 계시지만 이제 온라인 마케팅 또 전화기로 주문해서 픽업해서 드시는 분들이 이제 많아지고 있는 추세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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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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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떠세요? 집사님 개인적으로 보는 이 상황 가운데에서 어떤 식으로 변해야, 변해가고 있고 또 변해, 우리 이제 비즈니스를 하는 입장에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예, 예. 어, 할 수 있는 대로 어, 온라인 판매를 어, 적극적으로 어, 추천합니다.
네.
어, 뭐 우버라든지 아니면 뭐 페이스북, 구글을 통해서 홍보하고 알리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홍보하고. 네.
예,
물론 이제 거기에 수수료 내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지만 또 그렇게 함으로써 얻어내는 또 분명한 이익들이 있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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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죠.
네, 이익들이 있으니까 그거를 좀 많이 이용하셔라 라는, 예, 좋습니다.
예, 예, 예,
아, 이제 마무리를 하면서 비즈니스를 운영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또 은혜와 간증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렇게 또 허락하신 간증, 그리고 또 동일 업종이라든지 아니면 한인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에게 또 권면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좀 부탁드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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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들 어, 비즈니스 어, 환경이 어려워서 많이들 힘들어하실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어, 그렇지만은 어, 하나님께서 이런 고난 뒤에 주실 어, 틀림없이 약속하신 축복이 있으니까 그 축복을 미리 보면서 감사하면서 나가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예,
네, 세미한 성도들이 하나님의 또 복을 받고 간증을 나누면서 아, 하나님께서 이 어려운 시기에 또 이렇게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시는구나, 이걸 경험하는 귀한 시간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그래요. 안수 집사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고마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귀한 날 허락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또 이렇게 비즈니스를 오픈하여 손님들을 만나게 하시고 또 주옵소서.
예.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저는 지금 저희 교회 위기승 집사님 스시 도시락 전문점에 나와 있습니다. 위기승 집사님과 잠시 인터뷰를 나눠보겠습니다. 집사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예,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 인터뷰를 하려다 보니까 이게 또 마스크가 많이 답답하네요.
예, 예,
우리 안전거리 유지하면서 또 마스크를 벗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하나, 둘, 셋. 예, 우리 몇 가지 간단하게 좀 제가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집사님, 코로나 사태를 처음 맞이했을 때 참 당황스러웠을 텐데 어, 당시 어떤 상황이었는지 몇 개월 전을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네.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데 작년에 저희가 굉장히 힘들었어요.
네.
어, 어, 레스토랑 세 개를 운영을 했다가 그 중에 두 개를 어, close를 하는 한 상태였고요.
네. 네.
여기도 상황이 안 좋아서 이제 아내는 이미 다른 직장을 구하고 있었, 구했고요.
아, 아이고, 네.
다니고 있었고, 저는 다른 이제 스시 레스토랑에 가서 일을 하려고 여기도 이제 close를 하려고 하는 상태에서 코로나가 나왔으니까 그 마음을 더 굳히는 상황이었죠.
네. 네. 아이고. 아유. 또 다른 질문은, 그런데 이제 이런 상황이 진행되면서 저희가 이렇게 또 아, 인터뷰까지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어, 어떻게 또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이렇게 인- 비즈니스를 잘 진행하고 계신지 그 말씀도 좀 한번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들은 마음속으로 포기를 하고 있었는데 오히려 이제 코로나가 생기면서 어, 사람들이 나오지를 않았잖아요.
네네. 음, 네네네.
그러면서 저희가 오래전부터 원래 to go 전문점, delivery, drive thru 이런 거를 전문으로 했었는데 오히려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손님이 더 늘어나고 주문량이 더 많아지는, 저도
예, 예, 예. 네네. 네. 어, 많이 놀라셨겠어요?
이렇게, 예, 저도 놀라고 뭐 처음에는 이해가 안 될 정도로 예, 점점 바빠지더라고요.
<laughs> 어, 어, 그런데, 어, 어떻게 보면, 물론 집사님께서 무슨 선견지명을 갖고 준비하신 건 아닐 수 있지만, 어, 기존의 어떤 비즈니스 방식과 또 이런 코로나 사태와 또 온라인 마케팅을 이- 기존에 하셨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런 어려움을 극복하셨다.
예. 그런 건 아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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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이렇게 이해했는데, 어떻게 맞나요?
예. 예. 한 칠 년 전 정도 되는데요.
네네.
그때는 이제 그룹허브나 이런 것도 초창기에 나올 때, 아, 아주 시작할 때인데, 그때 이제 라스베가스에 있는 제 지인이 처음으로 그 라스베가스에서 이런 것이 잘 되고 있다.
네, 네네. 네네. 아, 이런 배달 사업이.
그래서 예, 제가 가서 이제 보고 배워왔죠.
네네. 예, 아, 그렇군요.
그런데 겐- 어, 잘 되고 있는 걸 보고 제가 그때 접목을 시켰었는데, 그때만 해도 사람들이 스시를 배달한다는 거는 어, 다들 잘 이해를 못하고 또 별로 이렇게 좋은 방법이라 생각을 안 했어요.
어, <laughs> 그렇죠. 네,
예.
그렇겠죠.
그런데 어, 또, 또 어떤 분들은 한번 뭐 딜리버리 하다가 사고 한번 나면 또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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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뭐, 음식 장사고 신선해야 되는 스시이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이런 것도 있고 또 수수료도 너무 많이 나가고 이러니까 어, 추천을 해드려도 어, 안 하시더라고요.
예, 선뜻 하지 못하고.
예,
아이고, 그렇군요. 뭐 아예 다이렉트로 제가 질문을 드릴게요.
예, 예,
<laughs> 본 비즈니스에 지금 집사님, 뭐 사전에 제가 대화를 나눠보니까 온라인 마케팅으로 그래도 이렇게 많은 매출을 올리고 계신데, 어느 정도 퍼센트의 매출을 이렇게 올리고 계신지.
예, 예, 글쎄 이제 너무 어려울 때 제가 여기 다시 복귀를 했기 때문에 그때로 비교하면은 한 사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정도.
네.
예, 사백 퍼센트 정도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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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백 퍼센트요? 백 퍼센트가 아니고 이백 퍼센트도 아니고 사백 퍼센트. 와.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예,
그러니까 오히려 코로나 사태에, 어, 준비되어 있는 시스템이 있었기 때문에 이 어려움이 극복된 그런 케이스군요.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많은 사-, 많은 분들이 코로나 비즈니스 환경을 지금 함께 지나고 있는데 집사님은 어찌됐건 이 과정을 이렇게 잘 슬기롭게 극복을 하는데, 어, 동일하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 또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에게 어, 조언을 해주신다면 어떤 조언이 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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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조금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음, 제가 볼 때는 추천드리고 싶은 내용입니다.
네, 네, 네,
온라인 비즈니스는 앞으로 계속 가야 될 방향이고요. 근데 이제 여러 가지 수수료 문제나 아까 말씀드린 뭐 운전에 대한 어떤 그 사고에 대한 그런 어려움 때문에, 어, 꺼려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좀 생각을 좀 바꿔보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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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하면 일단은, 음, 이 비즈니스 레스토랑 같은 경우는 특히나 재료가 계속 신선하게 돌아가야 되고, 그리고 볼륨이 많아야 직원도 더 하이어를 많이 할 수가 있고, 여러 가지 측면으로, 어, 계획도 더 많이 잡을 수가 있고요.
아, 그렇죠. 네, 네. 음, 네, 네, 네.
볼륨이 늘어난다는 건 할 수 있는 일이 많아진다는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어, 또 수수료나 이런 걸로 인해서 만약에 빠져나가는 게 있다 하더라도 어차피 우리가, 어, 마케팅을 하려면은 광고비도 내야 되고, 어, 그런 걸 감안하면은 사실상 그렇게 비용이 많이 나가는 건 아닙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예, 집사님은 믿음의 또 크리스찬 비즈니스를 운영하시다 보니까 이 과정을 또 하나님 앞에 감사드린다면, 예, 어떤 간증이 짧게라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을 좀 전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하죠.
네.
분에 넘치도록 감사드리고, 어, 작년에 그 원거리로 이렇게 출퇴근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서 두 군데를 접, 접는 그 과정 중에 운전을 하면서 그 찬송을 많이 들었어요.
네. 음, 네.
어, 하나님을 실수하지 않으신다네.
않으신다. 네. 아멘.
그 찬양을 거의 몇십 번씩 하여간 반복해서 들었고, 그 믿음을 제가 가지고 힘을 냈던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을 하게 되고요.
네. 네, 네.
가장 크게 깨우친 거는, 그러니까 그동안 저도 식당 하면서 여러 가지 경험도 많고 레시피도 많이 있고 뭐 자신감도 있었고 하지만은 이게
네. 네. 네, 예. 네.
없어지는 것도 한순간이고 또 채워지려고 하면 그것도 내 경험과 내 지식 이런 거와 상관없이 이렇게 될 수 있는 거를 경험을 하면서
한순간이고 <laughs> 채워주시는 분 하나님께서, 네, 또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예, 맞습니다.
예, 오직 예수, 예,
저희들이 사실은 그렇잖아요. 이 코로나 사태가 이렇게 번질 줄, 뭐, 이 미국이라는 강대국이 트럼프 대통령도 처음에는 코웃음 쳤지만 지금 쩔쩔매고 있는 걸 보면 우리 인생은 결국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절실하게 느끼는 그런 과정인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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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도 동일한 느낌일 것 같고요.
예, 예,
그래요, 집사님, 이렇게 인터뷰 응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제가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고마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루하루 주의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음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사업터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과정 가운데 하나님을 더욱더 발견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우리 위계승 집사님 사업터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브라이언 집사님과 이렇게 세 군데 비즈니스를 다녀왔습니다. 도시락, 그리고 진스도넛, 그리고 퀴어포켓을 다녀왔습니다. 모두 다 온라인 마케팅을 통하여 이렇게 어려운 코로나 사태를 극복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강의해 주시고 도움을 주셨던 우리 브라이언 집사님, 예, 오늘 하루 어떠셨죠?
네, 저희가 온라인으로 강의만 나누다가 이렇게 직접 가서 예전부터 셋업을 하셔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었고 또 지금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 어려운 사태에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직접 보고 들으고 또 간증을 들으니까 저희가 큰 많은 것을 배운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저 역시도 어, 강의만 이렇게 촬영을 하고 편집을 하고 준비를 하다가 막상 사업터에 가보니까 정말 귀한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어요. 저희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세미한교회 성도님들이나 아니면 우리 한인 사회에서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 다시 한번 영상을 통해서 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